자, 밥 먹어.
또 볶음밥이야?
아이고, 날씨도 추워 죽겠는데 그건 못이여. 나가도 못 오는데.
국물은 없어, 국물?
아이고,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. 뭐 입에다 국물까지 짜줘. 이것도 어디 감지덕지야지. 추워 죽고.
멀국을 먹어야 멀국을.
아이고, 이거 뜨거운 물 먹으면 돼. 밥 먹고.
또 햄은 들어가 있네.
아이고, 그러면 햄이라도 넣어야지. 고기가 없은 게.
에이, 참말로.
어쩌, 그냥 먹어야지.
맛은 있네.
배고프면 다 맛있는 거야.
맛은 있어.
그래야 먹어. 그냥 김가루도 넣고만 그려.
아, 광천김이야?
고추도 뭐 광, 김은 광천 김이 맛있어.
응, 광천김이야.
고추 안 매워. 고추 먹어.
빨간 거 먹어?
빨간 걸 먹든지 파란 걸 먹든지 맘대로 해. 아유, 정말로. 네가 이만큼 먹어. 잉?
야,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내가 이만큼 먹으면 게.
내가 돼지야?
넘어오지 마. 이만큼만 먹어.
내가 돼지 같니?
아이고, 뭐 돼지라서 많이 먹냐. 그냥 먹는 것이지. 된장이 맛있어, 된장이. 날씨가 또 눈이, 밖에 눈이 또 오네.
눈이 또 와. 큰일 났어.
어쩐다고 허구한 날 눈, 눈만 왔어.
뭔, 눈이 이렇게 왔어. 시베리안가.
눈이 온 게 나가도 못 오자녀. 추운 게. 그냥 그런 대로 먹으면 하자녀.
음, 맛은 있어.
그냥 묵은김치 넣고 그냥 볶아 먹으면 되는 것이요. 뭔 소리다냐.
맛있어.
아, 가스 잠기는 소리야? 고추가 근데 하나도 안 매워, 왜? 청양고추인데.
하우스라 그래.
근데 겨울에는 하나도 안 맵더라고. 그러면 청양이라고 하지 마요. 안 매운 것이라고 해야지.
종자가 청양인가 보지.
아유, 하는 것 보면. 겨울에도 고추를 매우게 해서 팔아야 할 거 아니야.
음, 맵다, 하나는.
하나 안 매워?
음,
음, 오늘 좀 짠 거 같기도 하고, 안 짜냐?
음, 딱 좋은데, 멀국이 없어.
아이고, 할 시간이 없어. 형이 허리가 아파.
뜨거운 물이라도 갖고 와?
아니야.
이거 먹고 뜨거운 물 먹으면 똑같아.
응,
뱃속에서 뭐 김치가 다 섞이겠지 뭐.
똑같아.
뭐, 뭐. 김치가 뭐 따로 놀 거 아니? 어차피 뱃속 들어가면 다 섞일 판인데. 응, 하나 매웁다.
응, 매운 건 매워.
대충 했어도 맛은 있네, 배고픈 게.
응,
김치만 있으면 대충 햄 안 넣어도 맛있어. 계란만 넣어도.
햄 넣어야 돼.
햄은 넣어야 해.
응.